저는 내년 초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. 신혼집은 남자친구가 작년부터 살던 아파트인데 제가 들어가 같이 살기로 했고 본격적으로 제 짐 다 옮기고 동거한 건 저번 달부터예요. 사건의 발단은 제가 지난주 예비신랑과 삼 박 사 일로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고 난 뒤인데요. 여행 다녀와서 캐리어도 풀고 방 정리를 하는데 갑자기 침대 밑에서 어린 아기가 먹는 이유식 과자 봉지가 나온 거예요. 그 봉지가 나와서 이게 왜 여기 있나? 저는 진짜 도둑이라도 들었나 싶어서 누가 왔다 간 것 같다고 경비실에 얘기해서 복도 씨씨티비라도 보자고 하니까 그제서야 이 인간이 저한테 거짓말했던 걸 실토하더라고요. 오래된 여사친이 저희 집 근처에서 동창회를 하게 되었는데 이혼하고 혼자 아이 키우면서 살다 보니 모임이 늦게 끝나서 아기를 데리고 모텔을 가기도 그래서 자기한테 혹시 방 비냐고 물어봐서 자고 가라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네가 화낼까봐 말 못한 거라고 변명합니다. 아기까지 있는데 오갈 데가 없어서 딱 하루만 자고 가라 했다며 여사친이 미안해서 아마 거실에서 잤을 거라고 하는데 아기 과자 봉지가